이십 킬로미터 훈련인데요. 네, 십 킬로미터는 같은 페이스별로 그룹별로 달릴 예정이고 나머지 십 킬로미터는 본인 페이스로 본인이 그 리듬을 찾아야 돼요. 십 킬로미터를 뛰면서 이제 페이스별로 뛰다 보니까 페이스에 맞는 그런 자기의 몸 움직임이 있을 거거든요. 그걸 조금 빨리 찾아서 나머지 십 킬로미터도 조금 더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는 달리기를 해볼 예정입니다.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사실 달리기라는 것도 그렇고 아침에 주말 하루를 이렇게 할애하기가 사실 좀 힘들죠. 꾸준히.
이월 말 좀 돼야지 조금 더 다시.
사람들이 이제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, 네, 벼락치기라고 하죠. 사실 그거를 막기 위해서 <laughs> 이거를 한 건데 뭐 어쩔 수 없나 봐요. 네.
일단 혼자였으면 못했을 것 같아요. 같이 같은 페이스 맞춰서 친구들이 뛰어주고 또 끌어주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앞으로 남은 훈련 뛸 수 있지 않겠습니까? 풀 마라톤이 처음이어서 서브 포 네 시간 안에 들어오는 게 목표입니다. 모두 목표하시는 대로 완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화이팅!
네, 쉬면서 가져가야지 무리해서 훈련을 가져가는 거는 사실 좋지 않거든요. 어느 뭐 운동선수들도 마찬가지로 훈련량을 도달하는 거는 좋지만 거기서 부상이 오는 거는 굉장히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